시작. 자, 오늘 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점검을 했죠. 요즘에는 또 인챈트 비용 감소 이벤트를 해서 요거는 사실 저는 바라고 있는 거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벤트 기간만 따로 두는 게 아니라 그냥 상시적으로 내렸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이벤트 때만 봄나들이 방석이 추가가 됐고요. 요거에 대한 옵션은 사실 이미지는 되게 이쁘거든요. 이미지는 되게 이쁜데 옵션이 <laughs> 제작 시간이랑 인챈트 시간이 감소되는 건데 사실 이게 어, 아, 이게 근데 그러니까 제조 시간 단축이라고 보기엔 너무 어려운 게 결국에는 일 초, 일 초, 일 초, 일 초 해가지고 지금 칠 초 이십, 그러니까 총 제작, 총 제작 시간이 사 단계 제작이면은 이십팔 초인데 결국에는 이십사 초로밖에 줄어들지가 않은 거거든요. 결국에는. 그래서 제가 사실 원하는 거는 여거에 이제 기존 칠 초면은 한 사 초 내지 삼 초까지 줄여지기를 원했는데 사실 요거는 그러니까 인챈트 시간도 십 퍼센트 감소면 원래 인챈트 한 번 할 때 시간이 십 초거든요. 그래서 십 퍼센트 감소해봤자 구 초밖에, 그러니까 일 초밖에 줄어들지 않는 거라서 똑같이. 그래서 사실 어, 줄어들었다고 하지만 정말로 정말로 찰나의 시간 완전 조금 줄어든 거라서 그래서 별로 그러니까 이쁜데 만족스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적어도 삼 초. 그러니까 제작 시간 칠 초에서 사 초 내지 삼 초로 줄어들고 인챈트 시간도 십 초에서 칠 초, 육 초 이 정도 줄어들었으면은 어, 저라면 사서 제작을 했을 만큼 좋은 아이템이었을 텐데 한 칠십 퍼센트 부족한 칠십 퍼센트 부족한 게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중간재 아이템 신수석. 이제 이거는 우리 기존에 주작석, 백호석, 현무석, 청룡석이 다 들어갔었잖아요. 제조에 백오십 제, 백칠십오 제 이상? 이게 만들 때마다 열 개 만들 때마다 계속 선나리한테 샀어야 했거든요. 아이템을. 주작석도 만 개 사고, 백호석 만 개 사고, 현무석 만 개 사고, 청룡석 만 개 사고, 열 개 다 만들면은 또 주작석 만 개 사고, 백호석 만 개 사고, 현무석 만 개 사고, 이거를 계속 반복을 했는데 요거는 그 일을 줄여준 거죠, 결국에는. 근데 대신 결국에는 또 사서 만들고 사서 만들고 사서 만들고 해야 돼서 음, 귀찮은 건 똑같은데 좀 제조하는 중간중간 그 귀찮음을 덜어준 거죠. 그러니까 미리 귀찮게 하고 이제 나중은 좀 편하게 하라. 요거라서 음. 근데 저는 솔직히 요런 식의 패치는 좋게 봅니다. 결국에는 이것도 이제 불편했던 거였는데, 왜냐면 열 개 만들고 사야 된다는 그런 귀찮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잘 줄여줬고요. 정밀 집중 부적이 나왔는데 무기에 붙여지는 아이템이네요. 정밀 부적이랑 집중 부적, 무기. 모든 무기에 적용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 어쨌든 요것도 괜찮네요. 그래서 마법 쓰는 공성, 공성에서 되게 도움 될 만한? 왜냐면 요즘에는 바리반지로 인해서 마법 저항이 있고 물리 저항이 있고 하다 보니까 그 저항을 무시하고 데미지가 추가로 더 들어간다는 건데 좋아요. 나왔다는 게 좋지 뭐. 뭐가 새롭게 나왔다는 게 좋고. 그다음에 특수부적 이 단계 추가. 요거는 이제 기존의 부적들이 있었잖아요. 뭐 갑투 음호에는 뭐 철갑부적 십오 퍼센트, 뭐 요대 신발에는 필살이랑 흡혈, 흡혈되는 거, 그리고 뭐 무기에는 뭐 명중에다가 원거리는 냉동, 근거리는, 근거리는 중독, 마법 증폭 향상이라고 뜨는데 마법 저항 무시가 아니라 왜 이러죠? 그거는 아마도 벨로프의 오류이지 않을까 싶어요. <laughs> 네. 대부분 이제 공지와 다른 거면은 공지가 이상하게 된 거던가 아니면 그 <laughs> 인게임 내에서 오류라서 이상하게 된 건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 그런 거고. 그래서 요것들, 그래서 그 들어가는 부적들이 최대 퍼센트가 올랐다는 거. 그러니까 십 퍼센트인 것들은 십오 퍼센트로 오른 거고, 어, 십오 퍼센트짜리는 이십 퍼센트로 오른 거고, 그리고 밑에 아까 제가 말했던 초기화 부적이 나왔는데 요거는 이제 기존의 갑투, 특히나 갑옷 투구에다가 그 뭐 궁술 부적, 총술 부적, 아니면 뭐 데미지 감소 이런 식으로 갑옷에 두 군데, 투구에 두 군데 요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요거가 이제 원래는 안, 그러니까 두 개가 붙여져 있으면 더 이상 안 붙여지고 안 떼지고 이랬거든요. 그래서 이제 갑투에 막 데미지 감소 붙어 있으면은 가격이 엄청 하락하고 막 싸게 팔고, 아니면은 막 궁부가 붙어 있으면은 싸게 팔아야 되고 막 이래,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 그런 거를 이제 초기화를 시키면은 어, 완전 빈빈으로 만들어 준다던가, 아까 이것처럼 뭐 기존에 이제 뭐 흡혈이라던가 명중부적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붙여져 있는 거를 초기화 시켜주는 거죠. 음.
그래서 필요 개수는 이제 백 레벨당 한 장씩이라는 거죠. 백 레벨당 한 장씩. 그래서 삼백 렙째면은 세 장이 들어, 세 장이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일부 아이템 재료 변경해가지고 요거는 이제 부적이 바뀌었다는 거. 그래서 저는 부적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아니, 부적을 만들지 않기 때문에 요거는 잘 기존에 뭐, 뭐였는지 몰라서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아까, 아까 이 신수석, 신수석이 요렇게 들어간, 들어가게 바뀌었다는 거. 그래서 이 신수석은 그래도 괜찮게 보여요. 저는 좋아 보여요. 괜찮게 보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좀 더 편한 편리성 패치가 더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아직도 이 템창, 제조할 때 템창이 엄, 어마무시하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다음 주도 기대하고 다다음 주도 기대하고 해야겠죠. 기대해야지 뭐. 안 해주면 어떡해. <laughs> 그리고 일부 버그 수정. 호패가 거래 가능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 호패에 관해서는 지금 이 호패는 원래는 그 속성 물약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기존 속성에다가 플러스 일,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 속성 물약을 먹으면은 속성이 늘어나는 게 있었는데, 그거에 관한 그 교환, 그러니까 호패를 가지고 그 속성 물약을 교환하는 거였는데 이제는 거래 가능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호패가 이게 또 어디에 들어간다 그랬지? 원래는 속성 물약에만 들어간다 그랬는데, 아, 이게 지금 여기에 들어가거든요. 여기 이 단계 부적. 그래서 어, 비쌀, <laughs> 어, 비싼 것 같습니다. 비싸질 것 같아, 호패가 계속. 그리고 게임 정보창에 몬스터 검색 기능 추가. 이거는 어, 제가 열심히 말했는데 <laughs> 결국에는 추가해줬네요. 몬스터 겸-, 검색 기능은 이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이런 편의성 패치는 칭찬해줘야 됩니다. 이거는 되게 좋아요. 이건 잘했어. 어, 이건 좋아요. 진짜로 정말 불편했거든요, 몬스터 찾기가. 그래서 이거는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보면은 몬, 용궁 이 층 몬스터 공격력 향상, 아, 상향. 와, 이거는 제가 보고 나서 이제 총사냥은 못하는 건가 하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게 어떤 거 때문에 상향을 했을지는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도 이제 마법 사냥하시는 분들은 을지호고로도 용궁 이치기 사냥한, 사냥이 된다고 하셨거든요. 그것 때문에 노려서 상향을 한 건지, 음. 그쵸. 어사패 까고 올라오시는 분들 때문에 하신 거겠죠. 제가 봐도 그러, 그거를 노리고 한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어, 근데 그거는 맞아요. 용궁 이 층 일곱 시는 패치해야 돼요. 이게 지금 이 영상 올릴 건데 유튜브 쪽에 이거를 운영자들이 안 볼 거예요. 근데 혹시나 그냥 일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만약에 보신다면은 제발 용궁 이 층 그 일곱 시 자리 거기 좀 몬스터 똑같이 좀 만들어주세요. 그러니까 거기는 진짜 너무 사기야. 거, 그것 때문에 자리 분쟁이 나는 거고 싸움이 나는 거고 지금 거의 형평성에 안 맞는 거거든요. 그 자리 하나만. 그래서 차라리 아니면 차라리 다 똑같이 만들던가 아니면은 어 그냥 똑같이 좀 적어 적게 내주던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사기야 그 자리가. 음. 아무튼 용궁 이 층 공격력 상향도 됐고 다음에는 좀 줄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뭐 부적 제작수 레벨이 변경됐다 그러고 방석 효과 시스템 변경됐다 그러고, 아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그 패치에서 이제 가장 말이 많은 수호자랑 마법사 장비에 인챈트 등급이 추가됐다는 거. 그래서 기존에 우리는 십 첸까지가 있었지만 이제 수호자, 마법사가 둘 다 삼백 제잖아요. 그 삼백 제들이 이제 십일 첸, 십이 첸으로 늘어났다는 거. 그러니까 한 개가 한 개가 늘어나서 이제 우리는 십 첸을 가지고 있으면은 이제 십일 첸, 십이 첸을 시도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성공 확률이랑 이제 들어가는 재료, 안전 인챈트랑 일반 인챈트의 성공 확률 다 나와 있고요. 필요 개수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등급별 능력치를 여기다 올려놨는데 보시면은 이제 관통이라고 보시는 거는 이거는 지금 오류가 있다 그러거든요. 오늘 점검에. 오늘 점검에 오류가 있다 그러니까 요거는 모르겠고, 사실 지금 저 데미지랑만 봤을 때는 십일 첸, 십이 첸을 굳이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어, 사실은 엄청 높은 게 아니라서 <laughs> 엄청 높은 게 아니라서 어, 이거는 굳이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정말 공성에 그, 공성에 그, 그 진지하신 분들 있잖아요. 음, 공성에 진지하신 분들은 할 수도 있는데, 근데 이게 사실은 정말 돈이 많이 깨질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방제해놨듯이 천장이 높아진 건 맞아요.
그러니까 십 첸을 한 사람과 십일 첸 한 사람과 십이 첸 한 사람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거에 대한 이제 비용도 어마무시하게 커지고. 근데 이제 맞아요. 가격 대비가 진짜 안 좋아요. 그러니까 십일 첸, 십이 첸이 쉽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기존의 십 첸도 이번에 그 군주는 이번에 어디 보자. 초기화. 초기화 확률이 추가가 됐거든요. 인챈트 초기화. 인챈트 초기화가 추가가 됐기 때문에 기존에도 십 첸 이 비용이 엄청 높았는데 이제 이 초기화까지 껴서 십 첸은 더 비싸지고 십일 첸은 더더더 비싸지고 십이 첸은 더더더더더더 비싸집니다. 그쵸? 초기화는 동일 확률이에요. 그냥 그러니까 보면은 그냥 했을 때와 이제 보호석을 넣었을 때와의 그 확률 차이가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무조건 보호석을 넣기 때문에 보호석 기준으로 보면은 <laughs> 실패 저 초기화 확률이 사실 영 점 이오 퍼센트 뭐야 되게 적잖아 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게 뭐냐면은요. <laughs> 우리는 인챈트 할 때 그 성공 확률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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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 하나에 영 점 이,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 영 점 이오가 되기 때문에 사실은 이 초기화 확률이 절대 낮은 게 아니죠. 엄청 높은 거예요. 따지고 보면은. 그러니까 한 번에 시도하는 게 아니라 거의 뭐 오 첸에서 육 첸 올라갈 때 막 스무 번을 시도할 수도 있고 막 칠 첸에서 팔 첸 올라갔을 때 막 백 번을 시도할 수도 있고 이런 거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하나하나의 영 점 이오 퍼센트는 굉장히 높은 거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제 막 한 두 개 중에, 그러니까 만약에 뭐 수호자 무기 뭐 검이랑 창을 인챈트 한다라고 봤을 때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초기화를 겪을 확률이 있는 거죠, 거의. 정말 운 좋으면은 초기화 확률이 안 겪을 수가 있어도 결국에는 초기화를 한 번쯤은 겪을 수가 있다는 그 확률입니다. 어, 그런데도 이제 십일 첸, 십이 첸이 나왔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천장이 높아진 게 맞아요. 그러니까 천장이 높아진다는 거는 돈이, 들어가는 돈이 이제, 그러니까 투자하는, 투자하는 비용이 높아졌다는 거죠. 아이템 사는 거에. 원래 군주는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니었거든요. 아이템 사는 거에 대해서. 근데 이제 십일 첸, 십이 첸을 살 거면은 이제 기존 십 첸보다 돈을 훨씬 더 많이 주고 사야 된다라는 게 생긴 거죠. 근데 사실은 그걸로 따졌을 때는 능급, 아니, 능급이래. <laughs> 등, 등급별 능력치. 저 십일 첸, 십이 첸이 그렇게 좋은 능력치는 아니라는 거죠. 근데 저게 이제 맨 마지막에 보면은 관통이라고 써있잖아요. 저 관통이 만약에 일반 데미지의 관통이다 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좀 좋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요, 원래 저게 이제 보통 군주는 때릴 때 이제 데미지가 두 줄로 나오거든요. 큰 데미지, 일반 데미지 하나랑 그 위에 조그맣게 파란색 데미지가 인챈트 데미지인데, 그 인챈트 데미지가 이천사백, 이천팔백이 나온다는 거예요. 십일 첸, 십이 첸 일 때. 그래서 십 첸일 때 이천이고 십이 첸일 때 이천팔백이면은 그냥 데미지 자체가 팔백밖에 차이가 안 난다는 거죠. 근데 이제 뭐 보통 보면은 용궁 이 층 몬스터 대충 보면은 한 체력이 한 십오만? 십이만 정도 되거든요. 거의 그쯤? 근데 거기에서 팔백 차이인 거예요. <laughs> 그래서 사실 사냥터에서 그렇게 차이가 없는, 없는 건데, 이제 저 관통 퍼센트가 만약에 일반 데미지에 관, 관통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그래도 효율이 괜찮은 거죠. 사십 퍼센트의 효율이라는 게. 그래서 저거는, 어, 저거는 지금 오류가 있다고 하니까, 저게 지금 오류가 있다고 해요. 지금 추가로 고-, 올라온 공지에. 그래서 저거는 더 봐야 될 것 같고요. 관통, 관통 퍼센트는. 일단은 저 관통 퍼센트를 제외하고 지금 인챈트를 봤을 때는 효율이 구리다는 거죠. 음, 근데 이게 다 봐야 될 것 같아요. 저거는. 저거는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지금 당장은 모르겠고, 저거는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십일 첸, 십이 첸은. 그래서 그냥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돈을 얼마에, 얼마나 투자하느냐에 따라서가 이제 좀 달라진 거잖아요. 원래는 그냥 맨날 신품 수호자 세트 십 첸 세트 이 끝이었잖아요. 그랬는데 이제 더 추가가 된 거니까 약간 돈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돈을 쓰고 싶은, 싶으신 분들, 그리고 약간 내 장비를 더 좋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어, 되게 좋아할 만한 하죠. 근데 돈은, <laughs> 돈은 어마무시하게. 그쵸? 공성할 때도 격차가 커지는 거죠. 그래서 돈 들여서 이제 내 캐릭터 더 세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좋아하시죠. 근데 효율 자체는 좀 아직까지는 똥이라는 거. 관통 퍼센트가 어떻게 적용될지에 따라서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기타, 아, 요거는 이제 제가 정말로 궁금한데, 최근 패치 오류로 인해서 월장석 효과가 잘못 적용되어 있던 문제가 수정됩니다. 요게 저는 사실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그래서 월장석 아이템 사용 후 장비 아이템의 제조, 제조 시 장비 성분이 품 등급의 최대치로 제조될 경우 품 등급이 변경되는 문제. 이거는, 아, 이게 환단이에요?
전 그래서 이거 보고 무슨, 무슨 생각을 했냐면은요. 원래 이렇게 제조할 때 그 신품은 백이십팔, 아, 백이십오 점 오 퍼센트, 명품 백십팔 퍼센트 이런 확률이 있거든요. 그 생산 성공 확률이라는 게. 그래서 그게 이제 명품 나올, 명품 나올 확률에 월수를 먹으면은 신품으로 변하는 게 있었어요. 저는 그래서 그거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에요. 뒤에 건 호품 품귀. 아, 이제 그러면 다시 호품이 잘 나온다는 걸까요? 저는 그래서 그건 줄 알았어요. 명품 대신에 신품이 원래 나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다녀오세요. 아, 그러면은 이제 신품이 좀 보기 힘들다는 건가? 오류가 고쳐졌으니까. 그럼 백십팔 퍼센트가 아니라 백이십오 점 오 퍼센트에서부터 제조를 시작해야 한다는 걸 수도 있겠네요. 만약에 그러면은. 어, 요거는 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게 그 수호자 이전까지는 백이십오 점 오 퍼센트가 만들기가 꽤 괜찮았는데 수호자부터는 백이십오 점 오 퍼센트가 꽤나 힘들거든요. 기본, 기본 요구 그 스킬이 높아서 요거는 앞으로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리 마법 피해 저항 수치가 전체 피해 저항 수치보다 높을 경우 물리 마법 피해 저항 수치가 전체 피해 저항 수치로 적용된, 뭔 말이죠? <laughs> 다시 읽어볼게요. 물리 마법 피해 저항 수치가 전체 피해 저항 수치보다 높을 경우 물리 마법 피해 저항 수치가 전체 피해 저항 수치로 적용되던, 아무튼 오류가 있었다는 거죠? <laughs> 아, 왜 이렇게 어렵게 설명했어? <laughs> 아, 왜 이렇게 어려워? 그리고 다산정약용 채집 관련 버프가 적용 안 되던 버그 수정. 요거 같은 경우에는 그 다산정약용을 꺼내놨을 때 그 시간 단축, 채집 시간 단축이 된다고 했었는데 저번에 실험했을 때가 안 된 거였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수정이 됐다고 하고, 그리고 뭐 수리서 뭐 이런 거 했고, 설리강림을 했을 때 도끼 스킬 사용 시 받는 데미지 증가가 되었던 문제 수정이 됐고, 그리고 어, 월장석 영향을 받지 않던 아이템들이 정약용에 적용되었던 것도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번에 봐야 될 거는 신수석, 그리고 방석, 그리고 십일 첸, 십이 첸 요렇게 변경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 제가 추가로 말하고 싶었던 거는 뭐냐면은요. 그 이게 지금 저는 군주를 제조 때문에 계속 해왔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조가 재밌어서. 근데 지금 저 아까도 나왔다시피 이 초기화, 인챈트 초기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초기화가 아니라 파괴였어요. 파괴 확률이 있었다가 그 너무 파괴가 많이 되고 말이 뭐, 너, 그 뭐지? 사람들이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제 초기화로 바꾼 거였거든요. 근데 그 파괴가 되기 시작했을 때부터 원래 기존에도 제조가 엄청 힘들었었어요. 왜 힘들었었냐면은요. 이게 첫 번째 두, 그러니까 첫 번째 거 만들고 두 번째 거 만들고 세 번째 거 만들고 네 번째 거가 이제 본품. 그러니까 일, 이, 삼, 삼, 사 단계 제조를 했어야지 이제 원하는 아이템 하나를 만들 수 있었단 말이죠. 근데 그게 칠 초, 칠 초, 칠 초, 칠 초라는 시간이 있어서 결국에는 그 아이템 백 개를 만드는데 고물을 하는 시간 포함해서 한 시간 반 정도의 시간이 걸렸었어요. 그래서 시간도 너무 소비가 되는데 이게 천 개를 만들어도 안 뜰 수가 있거든요. 확률상. 안 떠요. 어, 뜨면 좋은 거고 안 뜰 수도 있는 거고. 이렇기 때문에 어, 그거에 대한 문제, 그리고 인챈트 시간도 너무 오래 걸렸고 인챈트 수수료도 너무 비쌌고 주작석 가격도 너무 비쌌고, 이게 가격이 비싸다는 거는 원래 이제 그 구백 원템 기준으로 가면은 구백 원템이 육천억일 때도 지금 수수료에 지금 주작석 가격, 그리고 지금 현재 뭐 구백 원 아이템 이삼백억 했을 때도 똑같은 가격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게 장인들한테 부담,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변경해주지도 않고 파괴가 생기고 초기화가 생기고 했기 때문에 그런 되게 문제점들이 많았어요. 제조에 대한. 그래서 저는 딱 이 초기화, 그러니까 파괴가 나왔을 때부터 아, 나는 이제 제조를 하면 안 되겠다라고 하고 제조를 파업을 했었거든요. 아직도 파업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하면서 이제 막 요구 조건들이 막 다 있었어요. 막 제조 시간 단축해달라, 뭐 인챈트, 인챈트 뭐 그 수수료 해달, 수수료 좀 적어, 적게 해달라, 주작서 가격 내려달라, 아니면 뭐 가방 정리, 뭐 시전, 시전 정리 뭐 이런 거 해달라, 아니면은 뭐 템, 템창을 좀 줄여달라, 그리고 고물, 고물 만 개 이상 쌓이면은 고물 못하는 거 해결해달라고 했을 때는 일단은 아마 지금 여기인가?
여기인가? 어, 여기 있다. 고물 처리 시 획득 재료가 일만 개가 되어도 시전이 빈칸이 있으면 고물 처리가 가능하도록 수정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자유 게시판에 쓰고 나서 <laughs> 그동안 그 전에는 제가 고객센터에 계속 문의를 했었거든요. 저게 문제가 있다. 이게 문제가 있다. 이것 좀 시정해달라. 저것 좀 고쳐달라. 했을 때 안 해주다가 이제 와서 해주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와서 이제라도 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오늘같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칠, 칠 초인데 육 초로 줄여준다. 대신 돈 써. 그냥 돈을 쓸 수는 있어요. 돈을 쓸 수는 있는데 해줄 거면은 해줄 거면은 더 해달라는 거죠. 그러니까 돈을 쓰-, 쓰라고 말하는 거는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칠 초에서 육 초는 정말 얌생이 아닌가요? <laughs> 무슨 의미예요? 칠 초에서 육 초 반, 반 이상 줄여준 것도 아니고 뭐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줄여준 것도 아니고 십 퍼센트. 이거는 더 해줬으면 좋겠고, 인챈트 비용도 이런 식으로 이벤트, 이벤트로 해주지 말고 그냥 내렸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전량 회수를 장인들한테 맡기지 말라는 거죠. 왜 우리가 전량 회수를 담당해야 되는지 모르겠고, 결국에는 이게 군주는, 군주는, 군주는 제조가 거의 기반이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게임이랑 다르게 음식도 그렇고 약도 그렇고 그냥 부적 뭐 이런 거 다 제조로 통일이 돼요. 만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의 기반을 지금, 어, 옛날, 옛날 기존에 있던 그 시스템 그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 지금 사냥, 사냥들도 많이 발전을 했잖아요. 뭐 만류기종이 생기고 뭐 마법 사냥이 생기고 이런 것처럼 제조도 같이 발전을 해줘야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좀 더, 좀 더, 좀 더 해달라고요. 삼 초까지는 안 바래. 한 오 초, 오 초, 사 초면은 만족할 것 같아요. 좀 더 해달라고요. 시간 너무, 그러니까 내가, 내가 제조를 해서 재밌는데 그 재밌는 시간이 너무 투자를 해야 되니까 내가 이 시간을 투자해서 더 만들고 싶은데 조금밖에 못 만드니까 그거에 대한 불만이 있, 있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 저렴용, 저렴용 그 뭐지? 어, 막 저렴용 모자라던가 의복을 만들면은 이 초도 있었고 삼 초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칠 초로 변했어요. 어느 순간부터.
신발도, 신발도 그 저랩용 신발은 일 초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대부분 다 칠 초예요. 그리고 약제조라든지 음식제조는 삼십칠 초. 이게 우리가 그렇게 게임하는 시간이 뭐 저야 되게 많지만 사실 군주도 같이 나이가 먹어갔기 때문에 우리도 같이 나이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게임에 그렇게 쓸 시간 그렇게 많이 없어요. <laughs> 그냥 빨리빨리, 어, 빨리빨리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오늘 같은, 오늘 같은 패치 되게 많이, 많이 추가가 된 거잖아요. 많이 변경되고. 그래서 좋은데 더 해줬으면 좋겠다 이 말이죠. 이렇게 애매하게, 애매하게 추가해줄 거면, 이, 이렇게 애매하게 줄여줄 거면은 좀 더 줄여주던가, 아니면 주질 말던가. <laughs> 어, 시간 부담이 솔직히 제일 커요. 그러니까 돈, 돈은 돈대로 나가지만 이 시간이라는 게 되게 아깝거든요. 시간 쓰는 게 되게 아까워서 줄여줄 거면 더 줄여주던가. 애초에 그럼 이렇게까지 줄여주지 말던가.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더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두 개. 그리고 요거는 만족스러워요. 신수석이랑 인챈트 올라간 건 좋고 다 좋은데. 그래서 일단은 그 패치 내용은 여기까지 보고, 이, 이런 것들이 있었다. 저번 주 패치에 이런 것들이 있었다. 라는 것도 말해주고 싶었는데 어쨌든 다 말했으니까 끝!